예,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, 김천시의회 의장 김세운입니다. 꿈과 희망을 가득한 기해년 황금 돼지띠가 밝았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. 지난 한 해 정말 여러 가지 어려움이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김천 시민 여러분들께서는 하나된 마음으로 똘똘 뭉쳐서 어려움을 잘 이겨내 주셔서 정말 수고하셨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올해는 우리 김천시 의회에서 우리 김천 시민 모두가 부자되고 건강하고 행복할 수 있도록 열심히 일하겠다는 약속을 드리겠습니다. 항상 시민 여러분과 함께하며 시민 여러분의 애로사항이 무엇인지 귀담아 들어서 시민 여러분에게 꼭 필요한 의회가 될 수 있도록 열심히 일하겠다는 약속을 드리겠습니다. 시민 여러분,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